안녕하세요. 다우브TV의 다우브입니다. 자, 제가 안 좋은 무기들로만 플레이했죠. 자, 제가 안 쓰는 점사소총, 리볼버, 단검, 권총, 수류탄. 잘 못 써요, 이거. 잘 못해. 나 못하죠. 저 원래 이걸 잘 못해가지고. 다음엔 더 잘하는, 제가 제일 잘하는 무기들로도 해볼 거예요. 네. 오케이. 말이 없어졌죠. 빵! 아니, 빵! 빵! 오케이! 루! 자, 리볼버, 점사소총, 조합, 리점 조합. 자, 이렇게 피해주고, 자, 다시 이렇게 빼주고, 딱, 딱! 오케이! 이거 못하는 거 맞아요, 저? 좀 잘하는데. 이거 못하는 거 맞죠, 이거? 좀 잘하는데. 오, 타오보 좀 잘해요. 이게 타오보예요. 됐다! 오케이. 타오보 파워. 오케이! 저 좀 잘하죠? 이거 못하는 무기 맞아요. 이 사람이 못하는 건가, 그냥? 모르겠어, 요요요요요. 가자. Let's do this. Let's go die. Let's die. 내가 die.
이번엔 그냥 주먹으로 갈겨버려야 되겠다. 아니, 그냥 먼저 수류탄을 던지고. 오, 여기 없네. 갑자기 사라졌어요. 아! 역전 가나? 자, 알고 있기다시피 제가 못하는 거 한 판, 잘하는 거 한 판입니다. 타오보 못하는 걸로 바꿔야 되겠다, 이제. 잘하는 걸로 바꿀게요. 타오보의 실력은 여기서 증명될 것인가. 자, 이걸로 바꾼 다음에 오면은 타오보는 못하는 걸로 할고. 자, 그 다음은 제가 제일 잘하는 무기, 여태까지 못했던 무기고 잘하는 무기를 골라보겠습니다. 제가 또 잘하는 거 하나는 좀 잘하거든요. 아까 이 사람은 제 실력을 몰라요. 아무나 근데 이건 좀 그런데. 잘하는 게 뭐냐면 제가 RPG, flare gun, 단검, 배낭. 여기서 오면 그냥 쏴버리면 되거든요. 과연 타오보의 실력은? 와, 내가 69를 이기다니. 와, 짝짝짝짝. 여기서 증명될 것인가? 우씨. Shit! Oh my god, shit. 잘하긴 하죠. 잘하는 무기라서 잘하는 거예요. 근데 왜 잘하는데 못하는 거겠지? 잘하네. 역시나 잘해. 타오보는 잘해. 이걸로 딱 나를 왜 안 와? 왜 안 와? 왜 안 와요? 잠시만요. 응? 응? 나간 거 아니야? 오이, 잠깐만. 나갔다, 나갔다. 아. 이렇게 기다리고 있을 줄은 몰랐네요. Let's do this. You can man, bro. 오케이. 없다, 없다. Okay, you can man, bro. Okay, me too, man, bro. Let's do this, man, bro. Okay, nice shot. 다 영어로만 얘기했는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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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오, 또 다가온다. 빵! 이걸 내가 타고 가네. 자, flare gun으로 날려버리고, 배낭을 날려버리는데, 오, 이걸 안 맞아. 하나 남았다. 어디다 쓰냐? 어, 저기 있다. 여기다 쓰고, 없었네. 이렇게 올라가 다음에, 어, 잠깐만. 쩐다, 쩐다. 어디서 내 불을 막고 있었는데, 뭐야, 왜 저기 있어? 오케이, let's go. Let's do this, man, bro. 어, 잠깐만. 그랬네. 아, 아. 타오보의 실력은 이 정도로. 하지만 아직 기회가 남았죠. 이걸로 그냥 패버릴 기회. 여기다. 죽을 것 같아요. Oh my god, shit. 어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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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저격소총 들었다.
오케이! 우! 그냥 타오보의 실력. 자, 첫 번째 판은 제가 못 쓰는 무기여서 진 거고요. 잘 쓰는 무기면은 잘 쓰는 무기로 못하는 것 같네. 내가 이런 말을 할 때마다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러면은 정면 돌파. 이건 답이 없다. 이렇게 해놓고 잠깐만, 오나? 설마? 이걸 피해? 이걸 피해? 오이! 와, 이건 질 수밖에 없다. 칼집 왜 이렇게 잘해? 제발 가보자. 그 전략으로. 오케이, 이게 바로 타오보의 실력이 이슈. 이슈가 아니라 이지우 지우 지우 지우. 와우! 재결합은 무슨? 한 판만 더 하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거 받고 이거 깐 다음에 마무리할게요. 까고 랩상자를 오케이. 무슨 피니셔가 나올까? Flare gun? 좋지 뭐. 자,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타오보의 TV는 끝이다. 바이바이. 후, 후.